네, 안녕하세요. 독자님들 봄다방입니다. 오늘은 clay 만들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도구들 중에서 이 아크릴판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 독자님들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clay 대백과, 세젤귀 clay 대백과, 이번 책 이전에 출간되었던 책인데 혹시 기억나시나요? 세젤귀에서는 오로지 손을 사용한 조형을 했다면 이번에는 아크릴판을 굉장히 유용하게 써보려고 해요. 앞서서 이런 mix, half mix, 그라데이션, 커버 그라데이션 기법을 배우셨을 거고요. 그리고 원을 비롯한 clay를 만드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만들게 될 도형, 기본 조형법에 대해서 익히셨을 거예요. 앞에서는 오로지 손을 좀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배웠다면 지금은 이런 아크릴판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조금 더 쉽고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눈을 붙일 때 주로 이런 방법을 썼어요. 눈이 붙을 자리를 미리 도트봉으로 마련을 하고 그 안에 동그랗게 뭉친 clay를 넣었었죠. 네, 아주 깔끔하고 좋은 방법이에요. 아크릴판을 사용해서 붙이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붙은 눈과 비교하면 굉장히 작은 크기의 원이에요. 그렇죠? 이걸 아크릴판으로 눌러볼게요. 모서리로 꾹! 이렇게 많이 늘어났죠? 그대로 갖다 붙입니다. 만약에 clay가 아크릴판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그대로 또 갖다 붙입니다. 이렇게요. 이쪽 눈이 아크릴판으로 만든 눈이에요. 특히 이 아크릴판으로는 크기를 세심하게 누르는 정도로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흰자 안에 동공이 들어가는 눈을 만들 때나 무늬를 만들 때 굉장히 적합한 도구예요. 눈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흰색 clay를 조금 더 크게 떼어서 준비했고요. 검은색 clay는 이것보다 조금 작게 준비했어요. 자, 아크릴판이 투명하니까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놓아보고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이 정도 크기가 괜찮다? 그럼 붙여주시면 되고, 조금 더 늘려야겠다 하면 바닥에 놓고 조금 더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납작하게 잘 표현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눌렀을 때 많이 퍼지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이런 무늬의 크기보다 원을 아주 작게 떼어내셔야 해요. 자, 우리 원을 만들 때 그냥 이렇게 손바닥 위에서 굴려서 만들었죠? 네, 좋은 방법이에요. 아크릴판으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아크릴판으로는 이렇게 굴려주기만 하면 되겠죠? 자, 역시 잘 만들어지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은 그냥 손으로 만들어지는 게 훨씬 주름도 없이 예쁘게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 원을 사용해서 긴 줄을 만들 때는 이야기가 달라져요. 이렇게 아크릴판을 길게 잡고 이렇게 밀어줍니다. 네, 순식간에 이렇게 예쁘고 굵기가 고른 긴 줄이 만들어졌죠? 더 얇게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원만 주름 없이 예쁘게 잘 만들어져 있다면 이걸로 긴 줄 만들기는 정말 금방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커버 그라데이션은 이런 긴 줄이 굉장히 여러 개 필요하죠. 제가 좀 짧게 만들었는데 요것보다 길게 만드는 것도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이어서 만들면 굉장히 균일한 모양으로 편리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저는 원을 만드는 건 손바닥으로 만드는 게 더 편하고 이쁘다고 생각하니까 동그라미는 손바닥으로 만들고 요걸 아크릴판을 사용해서 조금 밀어서 타원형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에서 각을 줘서 원기둥으로 뚝딱 만들 수도 있고요. 또 이런 원에서 한쪽 면을 밀어서 금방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고 또 반대쪽을 밀어서 양쪽 물방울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죠. 또 이런 원을 살짝 눌러서 삼각형이나 사각형을 만들어준 다음에 이런 면들을 이런 아크릴판의 편평한 면을 사용해서 꾹꾹 눌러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주는 방법도 있어요. 삼각형, 사각형뿐만 아니라 원기둥이나 정육면체 등의 도형도 마찬가지로 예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깃털과 무늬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번 책에서 특히나 하늘을 나는 동물들 챕터에서 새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고 깃털을 하나하나 표현을 많이 했어요. 물론 이렇게 손으로 긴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서 납작하게 눌러서 사용해도 되겠죠? 네, 충분히 좋은 방법이죠. 그렇지만 우리는 깃털을 대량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아크릴판으로 빠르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밀어서 꾹 눌러주고 가지고 와서 자, 만들어진 깃털들을 이렇게 차곡차곡 붙여주면 되겠죠. 네, 조금 더 만들었어야 했네요. 이렇게 작은 크기의 날개를 만드는데도 굉장히 많은 수의 이런 깃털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크릴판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균일한 크기로 얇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누르기에는 너무 두꺼울 것 같고 밀대로 밀기에는 모양이 변형이 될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고 할 때는 아크릴판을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투명하니까 얼마나 늘어나는지도 위에서 보이겠죠? 위에서 한번 볼까요? 자, 아크릴판 사용 방법 어떠셨나요? 없어도 되긴 하지만 있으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 아크릴판입니다. Clay를 판매하는 그 사이트에 아크릴판 검색하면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포털에다가 아크릴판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크기로 제작도 가능하더라고요. 한 손 안에 이렇게 잡히는 크기가 좋아요.
여기 두께도 저는 너무 두꺼운 것보다는 한 2, 3mm, 3mm 이내로 사용을 하는 게 훨씬 더 사용하기가 편리하더라고요. 여기 뾰족한 부분도 이렇게 라운드로 깎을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있더라고요. 이런 아크릴판 도구 사용하셔서 좀 더 편리하게 예쁜 작품 만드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